이재명 대통령이 해외에서 고통받는 우리 국민들을 위해 직접 나섰습니다. 캄보디아의 합동대응팀 전격 급파 지시. 이재명 대통령이 캄보디아에서 발생하는 한국인 감금 및 폭행 사건과 관련해 정부의 신속하고 확실한 대응을 지시했습니다. 특히 가용자원을 총동원해 피해자 보호와 국민 송환에 최선을 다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김진아 외교부 2차관을 단장으로 경찰청과 국정원까지 참여하는 정부 합동대응팀을 캄보디아 현지에 급파했습니다. 이 팀은 현지 구금된 우리 국민들의 조기 송환을 위해 캄보디아 당국과 긴밀히 협의할 예정이며 특별 항공편까지 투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 캄보디아에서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강력 범죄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국민들의 우려가 커졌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 보호를 최우선으로 단 한 명의 국민도 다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해서는 안 된다며 강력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이재명 대통령과 정부의 발빠른 대응에 현지 교민들과 국민들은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다시는 우리 국민들에게 벌어지지 않도록 확실히 뿌리까지 뽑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대책과 변화가 가장 시급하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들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